안녕하세요 불비들, 범지입니다. 제가 이 다이어리를 거의 다 써가요. 이게 삼십 장 한 달분이었는데 지금 세 장밖에 안 남았어요. 그래서 다음 다이어리를 뭐 쓸까 생각을 하다가 일단 이 가로로 하는 다꾸가 마음에 들고 또 스프링인 것도 좋아서 또 이거를 쓸까 하는데 사이즈가 조금 작았으면 좋겠더라고요. 근데 온라인에 열심히 찾아봤는데 제가 못 찾는 건지 없어서 오프라인 가고 싶었는데 근데 또 요즘에 밖에 나가면 안 되니까 바로 집 앞에 문방구가 있어서 거기 다녀왔는데 그나마 마음에 드는 게 있었어요. 짠! 바로 요거입니다. 이게 에이파이브보다 살짝 작아요. 요 정도? 가로 십팔 점 이에 세로 십이 점 오 정도? 아마 비 식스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 커버가 하드인 것도 마음에 들고 여기 좁은 부분에 링이 있는 것도 마음에 들어서 요거를 구매를 해왔습니다. 삼천 원 정도에 구매를 했고 원래 쓰던 거랑 비교를 해보면 일단 속지 장수가 달라요. 얘는 삼십 장이고 얘는 육십오 장 정도 됩니다. 그리고 링 크기도 굉장히 크고 원래 쓰던 거는 하드가 아니라서 여기가 떴거든요. 근데 얘는 하드라서 조금 더 잘 잡아줄 수 있을 것 같고 이 종이도 얇지가 않아서 좋았어요. 적어도 한 백이십 정도는 돼 보이고 원래 쓰던 거는 되게 울퉁불퉁한 재질인데 얘는 그나마 좀 반들반들한 굴곡이 없는 재질이에요. 그래도 조금 아쉬운 부분은 완전 흰색이 아니라는 거? 얘는 완전 백색인데 얘는 약간 회색깔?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커버를 같이 한번 꾸며볼게요. 이번에 커버는 음, 볼찌님 걸 써보면 어떨까 해요. 여기 큰 리무버블들 안 쓰고 <laughs> 아껴놓은 건데 diary 커버에는 좀 예쁜 걸 써줘야 애착이 가기 때문에 어, 얘네들 중에서 골라봅시다.
뭔가 얘랑 얘가 두 개, 두 개 쓰기, 두 개 쓰기 조금 아까운데 이거 같이 써야 예쁠 것 같아요. 배경으로 써줄 만한 도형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하트를 골라볼게요. 노랑? 이거는 그때 타오바오 쉽게 할 때 주문한 거예요. 노랑 얘네들 중에서 고르면 되겠다. 노랑, 분홍? 어, 둘 다 잘 어울리는데? 음, 요렇게 살짝 겹치게 붙여줄 거예요. 이 정도. 일단, 어머, 맞다. 이거, <laughs> 이거 안 맞췄네? 이렇게 배경으로 해주고, 그리고 다음으로 큰 거를 넣어줄게요. 그거는 컨페티. 이제 큰 거를 순서대로 넣어야 나중에 못 넣는 사태가 발생하지 않거든요. 이거랑 이렇게 얘네들 한번 써볼게요. 여기도 하트가 있는데 이쪽, 이쪽이랑 리본은 너무 크겠죠? 리본. 그리고 여기. 여기는 왜 붙이냐면 여기 사이에 알파벳을 적어줄 거거든요. 한번 적어볼게요. 요것도 볼찌님 건데 범지만 쓰면 조금 작을 것 같고 범지 다이어리까지 써볼게요. 근데 여기 색깔이 겹쳐서 여기 M이랑 U랑 색깔이 똑같아가지고 W를 바꿔줄게요. 이렇게. 이제 얘를 여기에 붙여줍니다.
이렇게 적어줬고 조금 허전한 부분에 얘를 배경으로 깔아줄게요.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하트랑 이런 멋자기도 넣어주고, 그다음에 아까 여기 있던, 여기 붙어있던 데코템들을 넣어야겠다. 이렇게. 그리고 볼찌님 스티커 중에 좀 어울릴 만한 거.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여기에 저번에 샀던 요거? 이게 어울릴지는 모르겠는데 한번 대볼게요. 이게 입체적이거든요, 살짝. 그래서 표지에 꾸며줘야 하지 않나. 표지에 꾸며주면 더 예쁠 것 같아서. 어, 예쁘네. <laughs> 예쁜 건 어디에 붙여도 예쁘다. 이렇게, 이렇게. 약간 노랑 분홍 위주로 붙여줄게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랑 이렇게. 오, 예쁘다. 예뻐요. 뭔가 특이한 느낌? <laughs> 그리고 요거 박이 또 빠질 수가 없죠. 박도 붙여줍니다. 박은 다른 스티커랑 살짝 겹치게 붙여주면 예뻐요. 이렇게 박들을 많이 붙여줬고 조금 더 조그만한 애들을 좀 더 붙여줄게요. 됐다, 완성! <laughs> 완전 투머치하죠? 완전 뽀짝이 가득. 어, 그래도 어, 마음에 듭니다. 완전 예뻐요. 예뻐요, 예뻐. 아끼던 볼찌님 리무버블도 써주고 여기 스티커스님 요 볼록볼록한 스티커도 너무 예쁘고 역시 박 스티커가 있어야 돼요. 너무 예뻐요. 이게 파스텔 파스텔한 느낌의 표지 완성입니다. 이렇게 해서 diary 표지 꾸미기 끝이고요. 앞으로 여기에 또 diary 꾸미는 거 많이 가져올게요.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는 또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